오늘은 저는 소음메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네, 오늘은 해봅시다. 이번엔 로보 연불 한번 해볼게요. 제가 어제 살짝 한번 해봤어요. 300개까지는 얻어봤는데, 이런 거는 어떻게 하는지 저도 알아봐야 돼요. 엘프리모 얻었어요. 엘프리모로 오늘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챌린지의 노멀이에 노멀. 라운드 2 이렇게. 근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얘가 어디 있는지. 아, 금고 부시기. 아, 이거 금고 부시는 건가? 여기 우리 편이네, 우리 편. 에이, 괜히 싸웠네. 야, 이거, 아, 로봇도 이거.
The show must go on.
야야야, 우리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안 돼. 어떡해, 어떡해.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어떡하지? 어떡하지? 거대 로봇? 저 있다. 거대 로봇 저 있는데. 너 어떻게 저기 있어? 야, 이거 거의 콜트만 하네, 이거.
Sin dolor no hay gloria.
아유. 아이, 거대 로봇이다.
Punch, punch, punch. Sin dolor no hay gloria.
많이 어려워요, 지금. 이면 많이 어려워요. 야, 이거 많이 어렵다, 이거.
The show must go on.
엄청 어렵네요. 와. 수영맨.
El Primo.
아, 안 돼! 몇 초 남았어. 아! 21초 남기고 패배했네요.
El Primo is here.
좀 어려우니까 showdown으로 가겠습니다. 엘프리모. 이런 것도 있고, 이제.
Too pretty for pain.
예, 브롤볼 가보겠습니다. 콜트로 가볼게요.
Time for trouble.
아야야야야, 안 된다, 안 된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왜 거기에서 주고받냐고, 서로! 왜 주고받는 거야, 도대체.
Time for trouble.
셸리 얘 엄청 못하네.
I want my mommy!
셸리가 진짜 초보에 셸리 있으면 진짜 초보인데. 야, 우리 완전 초보밖에 없니?
Too pretty for pain.
Too pretty for pain.
네. 얘는 엘프리모로 가볼게요.
Buenas noches. ¡Vámonos!
엘프리모로 가볼게요. 엘프리모. 뭐지? 피할게요, 일단.
Show must go on.
일단 피해주고, 이쪽을 일단 피할게요. 이거는 그 전이 아닌데? 파워큐브 모으는 전이 아닌데? 뭐지? 이거 왜 파워큐브?
Primo Punch!
엘프리모 펀치. 뭐예요? 이거 왜 이래? 아! 와이파이 끊겨서. 그래도요, 트로피 2개는 얻었습니다.
You wanna brawl?
불 한번 해볼게요. 불로. 불로 요거 한번 해볼게요. 아니, 누구로 하지? 아니에요. 불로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아니야, 불로 할게요. 불로 플레이.
Don't mess with the bull!
여기를 자꾸 와이파이가 왜 안 되지? 또 이거 와이파이 끊겨요. 있어요. 또 와이파이 끊긴다. 그렇지! 죽고. 아, 로봇 대 사람이에요, 거의. 로봇이 과연 로봇이 살아날 것인가? 아니면 사람이 살아날 것인가? 거대 로봇, 거대 로봇. 거대 로봇 지금 위험합니다. 아, 불로 하니까 확실히 좋네. 우와. 어어어어. 되게 위험하다. 야, 나 한 명 남은 거야? 아니지? 뭐라 되지? 일단 거대 로봇 일단 죽여야 돼요. 거대 로봇. 야, 어떡하냐. 쟤 아무것도 안 해.
아무것도 안 하는 게 말이 되냐, 쟤는. 브롤러 갖고 진짜 아무것도 안 하네요. 지금 아무것도 안 합니다. 브롤러 갖고 진짜. 왜 이래, 이거. 6, 5, 4, 3, 2, 1, 땡! 그렇지!
You wanna brawl?
그렇지. 보상. 보상 좀 얻을게요. 예, 이거밖에 없네요. 예. 셸리 좀 업그레이드 시키고. 와. 많이 나왔네요. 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들. 다음에도 즐겁게 한번 플레이.